유리함수 에프엑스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이엑스 플러스 오에 대하여 f는 f 인버스가 성립할 때 상수 a의 값은 그랬습니다. 역함수를 구해서 동일한 값을 대입했을 때 결과도 같다를 푸는 거죠. 자, 그럼 역함수를 먼저 구해보겠습니다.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이엑스 플러스 오. 자, 엑스와이, 엑스와이의 역할이 바뀌는 거죠. 양변을 삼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면 전개하면 x에 관하여 풀어보겠습니다. 자, x로 묶으면요. 자, 삼 와이 마이너스 a를 나누면, 자, 이제 여기서 엑스와이의 역할이 바뀌면 역함수가 나오는 거죠. 삼 엑스 마이너스 a 분의 x 플러스 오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f와 f의 인버스가 같다는 얘기는 동일한 x를 대입했을 때에 대한 결과들도 각각 같다. 즉, 에프엑스는 지금 삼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이엑스 플러스 오 이렇게 수화식이 나와야 되고, 동일한 x를 대입했을 때 삼 엑스 마이너스 a분의 x 플러스 오가 나와야 되죠. 자, 그럼 항등식 좌우 계수 비교하면 a는 일이면 되겠네요. 그죠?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.